어디야?
여기가 홍천강에 있는 팔봉산.
어, 팔봉산 입구지?
네.
어, 쭉 가요.
네.
여기가 입구예요.
네.
시원하지? 그늘 있고.
네.
저봐. 완벽 시작이다. 이제부터 진짜가 나타났다. 어? 이게 팔봉산의 진짜 모습이야. 진면목. 그지? 와.
올라가네.
어? 계속 올라가?
또 올라.
아이고, 촬영하기도 힘들다.
여기 위험해요.
쭉 올라가요. 어이구. 그렇지. 잘 올라간다. 오케이. 야, 암벽 등반이다. 저기 홍천강 보이네.
네.
어?
여기.
보이지?
응.
자, 홍천강이 보이고. 야, 이제부터 진짜가 시작이에요.
봐봐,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라고 했잖아.
봐요. 자, 문학산 못지않지?
네.
자, 계속 직진 조심하고. 자, 항상 꼭 붙잡고. 오케이. 팔봉산의 팔봉 중에 첫 번째 봉우리 제일 봉입니다. 예, 팔봉산은 말 그대로 여덟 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는 산인데, 그 일 봉부터 팔 봉까지 올라야 팔봉산을 뭐 올랐다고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제일 봉입니다. 이제 제이 봉으로 가겠습니다. 말이다.
네.
자, 일 봉에서 이 봉 쪽을 향해서 조심해. 완전 난 떨어지야.
어, 무서워.
천천히 조심조심. 이런데 그 저 미끄러지면 큰일 나.
어, 이거 봐봐. 그리고 나 등산 와요, 등산.
야, 올라가. 어휴, 깎아절벽이네. 완전히 산 넘어 산이네. 어? 야, 이거 촬영도 힘들다. 촬영도. 자, 쭉 가. 어휴, 완전 절벽이네.
쭉. 자, 경원이는 앞서서 해산굴 쪽으로 고고.
네.
자, 옆으로 가도 되는데 해산굴 쪽으로 가는 게 재미가 스릴이 있어요.
맞아요. 아, 뭐야?
어? 거기 통과. 자, 거기서 기다려.
네.
아빠 가방?
어, 됐어, 됐어. 감사합니다.
빨리 나와. 그래도 여기 왔으면 이런데 통과를 해봐야지 편안한 길로 가면 되겠어. 여기는 팔봉산 제오 봉입니다. 오 봉의 정상인데, 아, 예? 경관이 사방이 탁 트인 게, 예, 오 봉 정상인데 이 정상석이 완전히 꼬꼬마 손바닥만 하네요. 이거 봐, 이거 봐. 아이고, 조그만해. 오 봉. 예. 자, 이제 육 봉으로 향하겠습니다. 육 봉으로 향하여 고고. 아우, 시원하지?
왜?
경치 좋고 너무 시원하다. view도 그냥 홍천강이 쫙 내려다 보이고 너무 좋아요. 자, 육 봉을 향하여 고고. 이제 육 봉이니까 칠 봉을 향해서 내려가. 자, 조심해서 내려가요, 여기.
괜찮아.
아이고. 자, 엄만 저 내려가고. 야, 앞에 보고.
아빠 사진 찍으면서 내려가지 마요.
알아. 사진 안 찍어. 내가 미리 촬영하고 나서 하잖아, 그러게. 어. 야, 경치 너무 좋다.
음.
옆으로 오봉 보이고. 쭉 가. 올라가. 들어오지 말고, 여기 방심하면 큰일 나, 여긴. 야, 바, 바, 엄마 있는 대로. 자, 조심해서. 그렇지. 줄 붙잡고. 옳지. 그래, 칠봉 보이냐? 예. 드디어 팔봉산의 마지막 봉우리 팔봉까지 원봉했습니다. 자, 여기가 팔봉이고, 예, 이제 하산하는 일만 남았네요. 여기가 마지막 봉우리 팔봉입니다. 어때? 팔봉까지 와보니까. 그지? 자, 여기서 인증샷 하나 찍고 가. 야, 이제 다 내려왔다. 야, 요 홍천강 물 봐라. 그 깊지도 않고 깨끗한 게 이제
아빠, 근데 저기는 깊은 것 같아요.
어, 여기가 마지막 계단이야. 아이고, 이제 여기 내려오면 다 내려. 하산길 끝. 이제 홍천강 쪽으로만 내려오면 하산길 끝이다. 그지?
아, 네.
이거 봐. 아유, 경사가 근데 마지막에 또 장난이 아니네, 이게. 완전히 팔십 도다, 팔십 도 이 정도면. 어.
사나이 같아요.
자, 마지막, 마지막을 남겨놓고 완전히 마지막 하산길. 이제 원점 회귀 주차해 놓은 곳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홍천강이 이렇게 있고, 캠핑 오는 사람들 꽤 있네요. 예, 이거 뭐 출렁다리네. 마지막에 출렁다리도 있네. 아, 재밌다. 흔들흔들. 아, 좋아요. 흔들흔들. 예.